야, 집에 있는데 배, 배가 고파서 내려왔어. 이 밖에 심만 내려왔나 봐. <laughs> 그래서 라면 하나 먹고 갈라고. 어, 라면 땅. 야, 오늘은 이 카쿠리 먹을까? 카쿠리. 갈구, 갈구리도 아니고 카쿠리라고 있어. 어, 갈구리. 이걸 이렇게 막 갈고. 어? 야, 이 오동통은 천칠백 원이네. 어, 오동통은. 이 해물라면은 천이백 원이다. 야, 해물라면 천이백 원. 어, 해물라면 천이백 원. 야, 짜파구리 같은 세상 잘 견디고, 어? 잘 살아. <laughs> 짜파구리 같은 세상 잘 견디고 잘 살아. 짜파구리. 오늘도 짜파게티나 먹을까? 어, 짜파게티. 이거 하나 먹잖아. 짜파게티. 한 시 십오 분에 사십육 초 지났어. 야, 짜파게티, 게티, 게티, 응? 짜파게티. 좀 먹자. 어, 천사백 원이야, 천사백.
야, 오늘도 에어컨 나와. 에어컨이 작동해. 아우, 시원시원. 야, 앞으로 지진 나거나 그러면 비상식량이 필요해. 왜 뭐 먹고 사냐? 어? 그래도 부패성이 제일 적은 라면 땅이. 라면을 왜 먹는 줄 알아? 부패, 응급조치용이야. 야, 국물을 좀 따르고 해서, 어, 좀 했다. 야, 모든 사람들이 잘하는 건 아니야. 완벽한 건 없어. 완벽한 건 전투적 인간이야. 어? 음, 전투적 인간들이 잘해. 나머지 인간은 별로 잘하는 거 없어.
너무 물 많이 따르면은 뻑뻑했어. 어, 잘 안 돼. 그러면 물 좀 넣으면 되지 또. <laughs> 그렇게 해서 어, 그래서 이것저것 섞어 놓으면 돼. 네, 그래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. 나 아까 여기 짜파게티 기름, 기름인 줄 알았더니 기름이 없더라고. 음, 그래서 착각했나 봐. 참기름 넣을까? <laughs> 눈에 못 들어갔어.
내일은 김밥이나 해 먹을 거야. 단무지에다가 김 싸갖고 김밥 말아갖고 먹을, 먹으려고 하고 있어. 김밥. 그게 괜찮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나 세상에 까꾸리 당하지 말고 잘 살아, 인마. 나쁜 길로 가지 말고. 음, 사람들이 농락당해봐야 좋은 거 없어. <coughs> 어쨌든 수고 많이 해요. 이게 다 영화, 영화 속의 한 장면이야. 어, 지금 시간과 어, 공간과 그 모든 것들이 똑같은 저 데미지를 갖고서 움직인단 말이야. 거의 변화가 없어. 똑같은 반복을 하고 있어. 그걸 누가 더 먼저 알아차리냐? 알, 알아챘어? 알아채니? 빠르게 알고서 낚아먹는 거야. 그럴 수도 있는 거야. 좋은 자리에 선점하기 위해서 적당한 저기에 포지션 잡고 하는 거. 그런 것도 머리라고 머리야. 어? 그렇다고 세상이 망가지거나 그렇지 않아. <laughs> 어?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창조야. 어, 창조물이야. 인간들이랑 원래 그래. <laughs> 신, 신들도 저놈의 새끼하고 얘 애꿎은 놈들 그러면서 애만 따지 그러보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그 인간 여러, 여러 가지 유형이 많이 있다는 거 아니야? 인간들이 뭐 여섯 종류든 네 종류든 어, 많은 그런 데미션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어. 어.
이제는 모두에게 행복한 세상이 있길 바랍니다. 나는 조용히 잠자서 천국 가든 지옥 가든 뭐 알아서 살겠지. 가면, 가면은 빠빠이 하고 또 없어. 한번 가면 다시 돌아오기 어려워. <laughs> 음, 조심해야 돼 항상. 아이고. 음. 어쨌든 오늘도 약 타갖고 잘 녹고 있고 쉐어했어. 혀, 저, 저기, 어? 저, 그것이 이게라고 하는데, 그래봐야 먹, 먹고 사는 거 뭐 어쩔 수 있어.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러면. 아우, 뒷목이 뻐근해. 요즘 신경 쓰니까 엄청나. 내, 내 것도 아닌데. 그 중동전 나고 뭐 이런 거, 우꾸리 러시아 하면서 있는 거. <laughs> 신경 많이 써. 너 미국도 그렇고 왜 신경 쓸까? 알 수가 없어. 일본도 그래. <laughs> 아이고, 내 일이 아니에요. 바이바이. 그럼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너도 먹고 또 잊어버렸어. <laughs> 몇 번씩이야. 알 수가 없네. 음. 아, 열일곱에 맞춰 끝날까? 낭랑 십칠 세. <laughs> 열심히 좋아요 눌렀어. <laughs>